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11월 28일 1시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시장이 조금 빠지는데요. 실질적으로 한 1% 가까운 하락인데 많이 밀리지가 않네요. 640이 붕괴돼야 되는데 붕괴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외인과 기관 한 600억 정도 팔고 있습니다. 네. 기관이 한 400억, 외인이 한 200억 정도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파는데도 시장이 많이 안 빠집니다. 네. 시간이 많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700 가까이 네, 700까지, 700억, 700이 아니라 600한 50억, 650억 정도. 네. 외인기관 매도 중이다. 네. 잡주들이 올라오죠. 잡주들. 네. 잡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스카이문, 그렇죠? 네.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잡주. 네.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삼성 출판사가 오전부터 강했습니다. 네, 아침부터 상한가 들어갔고요. 삼성 출판사. 네. 네, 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유 중입니다. 네, 보유 중. 네. 예, 200주 가까이 보유 중입니다. 네, 이 보유 중. 네. 며칠 전에 이거 뭐 사고 치냐고 물어보셨는데, 네, 거래가 들어오면 뭐 사고 치는 거죠. 뭐. 거래가 안 들어오면 사고 못 치죠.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아침부터. 네. 그 다음에 이와 관련 종목이 또 있죠. 예, 토박스코리아. 토박스코리아, 토박스코리아, 예, 토박스코리아, 토박스코리아. 이건 매매를 못했습니다. 네, 이거 매매 못했고요. 뭐, 좀 내려왔었는데, 뭐, 충분히 매수, 그럼 같이 올리는 거니까요. 삼성출판, 토박스코리아 같은 데. 삼성출판사를 말씀드렸죠. 여기가 여금에 17,500원, 예, 17,500원 지지하면, 예, 매수 급소했어요. 17,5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요. 예, 17,500원. 그 다음에 거래가 들어오면은 뭐 사고 친다고 그랬는데 정말 사고 치네요. 네. <laughs> 아, 지금요? 매도하지 마세요. 왜 매도합니까? 내일 뭐 또 날아갈 텐데. 예. 아, 내일은 매도해야죠. 내일은. 예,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매도해야죠. 아, 지금 이제 시총 상위 종목인데요. 다 빠지고 있습니다. 네, 뭐 외인기관 전부 뭐 패대기 치고 있는 거다 보십니다. 이렇게 매도하고 있는 것 치고는 지수가 많이 안 빠지는 겁니다. 지금 아셨죠? 개인들이 엄청 사고 있나 봅니다. 지금. 왜 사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예, 내일 때 사는 게 아니에요. 네, 조금 기다리셔야지. 좀 기다렸다 하셔도 되는데 왜 내일 금요일인데 왜 지금 사시는지. 아, 현금 참 현금이 좋은데 일단, 예. 메지온, 예, 중요한 선이라고 말씀드리는 14만 2천원을 깨버렸습니다. 네, 주의하셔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네, HLB가 지금 아직 버티고 있는데요. 12만 3천원, 12만 4천원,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니까요. 네, 그걸 지켜야 됩니다. 네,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특별한 종목이 없고요. 그냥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쭉쭉 얘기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술 상한가 들어가게 되는데 매매 못했습니다. 매매 못했고요. 예, 매매 못했고 저도 오늘은 예, 삼성 그 출판사 빼고는 예, 손실이 있습니다. 이거 아주 좋은 자리에서 그냥 상한가 들어갔죠. 모든 이평선 모이는 상태에서요. 뭐 이런 건 예, 좋습니다. 예. 내일 요거 예, 상따 매매하겠습니다. 상따 매매. 상따 매매. 예. 나노 엔텍 이거 뭐 상한가까지 안 들어가기 빌었는데 안 들어갔네요. 뭐 안 들어가는 게 좋은 겁니다. 이건 아셨죠? 안 들어가는 게 좋은 부분이고요. 나노 엔텍 보시면 어제 말씀드렸는데 5,800원 정도, 5,800원대. 예, 지금 사시려나요? 굳이 사실 필요가 없는데 지금. 예. 조금만 사세요. 지금 하셨. 내일쯤에 사세요. 내일 하셨죠? 여기 좀 5,700원, 5,800원 사이 하셨죠? 조금 더 내려와야 됩니다. 네, 조금 더 내려와야 된다. 네, 조금 더 내려와야 된다. 네, 조금 더 내려와야 돼요. 한 2, 3% 더 하락해야 됩니다. 2, 3% 더 하셨죠? 네. 예, 2, 3%니까 한 5,700원, 5,750원, 뭐 5,600 이 정도 하셨죠? 조금 더 내려와야 됩니다. 네, 더 내려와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장대 음봉이 빠질 때는 사지 마시라고. 조금 뭐가 신호가 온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조금만 단봉이 뜰 때 사시라고 하셨죠. 네, 5일선 근처에 사세요. 5,650원이라고 5,750원이라든가 하셨죠. 네, 미리 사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제발. 예. KM제약은 2,900원대는 매수 자리죠. 여기는 매수 자리입니다. 제가 봐서 하셨죠. 예. 한꺼번에 분할매도 하지 마시고 이거 바로 못 가니까요. 며칠 내려오실 때마다 이렇게 좀 사모아 보세요. 손절 어디라고요? 여기 깨면 손절 쳐야 됩니다. 여기 하셨죠? 예, 2,900원, 2,890원. 지금 손절해야 됩니다. 네. 거래가 들어와야 다시 가는 겁니다. 네. 특별히 언급할 정도 했습니다. 네. 그 다음부터 이제 보기 싫 언급하기 전에 아, 손실 났습니다. 손실. 아, 들어갔다가 네, 손실 났습니다. 네. 네, 손실 났습니다. 손실. 네, 손실이 좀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5, 6만원 손실 났는 게 지금 10만원 가까이 손실 나고 있습니다. 아, 또 좀 물을 탄데도 손실이네요. 네, 너무 성급했습니다. 아, 좀 기다릴걸. 지금 정도 들어가 보는 자리인데, 지금은 들어가 볼 자리예요. 근데 너무 제가 일찍 들어갔습니다. 일찍이. 아이, 화가 납니다. 이거 하고요. SK케미칼 들어가서 물렸습니다. 예, 어쩔 수 없네요. 네. 우선주는 위험하니까 함부로 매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매매 안 했고요. 네. 이것도 못 버티고 있고, 뭐 시장이 빠지니까. 네. 그렇고, 뭐 SK폴리텍 이게 좀 게시판 가서 들어보니까 무슨 또 MTN에서 어떤 뭐 전문가가 뭐 이 종목 뭐 10,000원까지 갈 거라고 또 얘기했답니다. 아유, 때를 탑니다. 때를. 예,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예. 때를 탑니다. 때를. 네. 그래서 언급 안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해서는. 네, 언급 안 하겠습니다. 알아서 매매하십시오. 네.
특별히 언급할 종목이 없고요. 아이큐어, 예. 오늘 지금 현재 가장 큰 테마가 저거죠. 저기 치매 관련주 좀 기억나나요? 치매 관련주, 예. SK 바이오, SK 케미칼도 이실 당겼죠. 예. 신신제약, 아스타, 그렇죠? 이게 치매 관련주예요. 네. 왜 치매 관련주인지 모르겠지만, 네. 하여튼 보십시오. 네. 그렇죠? 아스타, 그 다음에 신신제약, 아셨죠? 신신제약, 제약. 이런 건도 뭐 고려제약, 명문제약도 옛날에 치매로 간 적이 있는데 대부분 이런 겁니다. 아스타, 신신제약, 뭐 아이큐어도 저기 치매 관련주입니다. 예. 명문제약 볼까요? 명문제약은 아니네요. 네. 명문제약, 국제약, 네. 요까지 포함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네. 이게 아니 못 이런 보니까 지금 아스타하고 신신제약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이큐어도 치매 관련주죠. 어디랑 누구랑 같이 뭐 협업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카카오인가 어딘지 모르겠다. 셀트리온하고 협업한다고 그랬나요? 예, 이게 치매 관련으로. 예. 보시기 바라고요. 우진은 네, 3전에 팔았죠. 네, 팔아버렸습니다. 네, 팔아버렸다. 네, 팔았다. 네, 팔았다. 없습니다. 저. 네. 지워야 되겠네요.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네, 다시 또 볼 거 가지고. 알토스포츠, 아, 좋죠. 좋네요. 상한가 들어갔었는데, 네. 조금 매매했습니다. 조금, 네. 조금 매매했습니다. 조금. 네. 아, 좀 내려오길래. 5%까지 갭이 떠가지고 내려오길래 샀습니다. 네. 내려오길래 사가지고. 네. 다시 뭐 좀, 네, 먹었습니다. 네. 8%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뭐, 상한가 못 팔았습니다. 네. 상한가 못 팔고, 네. 특별히 언급할 종목이 없습니다. 네, 뭐. 아, 디스커버리, 아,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네. 아, 매매 안 됐으니까 상관없어요. <laughs> 아, 요것 때문에, 아, SK 우선주, 아, 짜증, 그냥 짜증 지대로입니다. 지대로, 아, 지대로. 다음에 언급할 종목이 뭐, 요거 뭐 삼성출판사 뭐, 기분 좋고, 이것만 기분 좋고, 예. 루미마이크로, 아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very good, very good, 예, very good, 네. 들어가 볼 자리였어요. 이 정도는, 예, 이 정도는 들어가 볼 자리였습니다. 아이, 장대 연봉 두 개 나왔는데 거래량이 없잖아요. 아, 이런 거는 장대 연봉, 어제 장대 연봉 5% 빠지고, 5%가 아니죠. 위에서 발표했으니까 변동보크 이것도 10% 빠졌지만 거래량이 적잖아요. 선생님들. 네. 이건 절대 이런 주식들은요, 절대 외봉으로 안 죽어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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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설거지 파동이 있다니까요. 아셨죠? 예. 들어가 볼 자리였어요. 어느 정도는요. 그런데 몰빵 출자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 한번 1, 200만 원 들어가 볼 자리였습니다. 또 내려오면 또 사면 되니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나노테건도 강하네요. 네. 언급할 종목 없습니다. 파인텍을 지금 막 싸다고 들어가시는데, 예, 지금 정도는 뭐 조금 내리면 좋습니다. 내리면, 예, 올라가려나요? 워낙 지금 시장에서 관심 받고 있어가지고 조금 내리면 좀, 내일 내리면 참 좋습니다. 내리면, 아셨죠? 한 번 정도 1850원, 1900원 정도, 2000원 밑에서는 매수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예. 알아서 하십시오. 이런 거 위험하니까 일단 지금은. 시총 상위주 뭐 볼 거 있습니까? 저거 빠지고 있는데 지수는 많이 안 빠지고 있다. 아셨죠? 보통 1% 넘는 하락이 돼야 되는데 셀트리온헬스케어, HLB 이런 거 빠지면 1% 넘는 하락이 되는데 지금 1% 넘는 하락이 아니고 지금 한 0.66% 하락입니다. 예, 1시 32분 기준이고요. 원골 종목 없습니다. 정도. 삼성출판사 뭐 더 이상 이럴 필요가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매매 종목. 예. 그 다음에 어제 이제 그 저녁 시간에 물어본 종목 중에서 일부 언급할 종목들이 있습니다. 시간을 내서 좀 언급하겠습니다. 네, 시간을 내서 언급해. 한스바이오메드 3% 올라갔다가 물려버렸죠. 한스바이오메드. 이게 무슨 얘기냐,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못 날라가요. 아셨죠? 꼭 명심해 주십시오. 네, 한스바이오메드. 예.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못 날아가는 거예요. 아, 3% 정도 올랐었어요. 아유, 4% 올랐었네. 올랐었는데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못 올라가는, 거래량이 막 빵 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막 빵빵빵 들어와야 돼요. 안 들어오면 못 날아갑니다. 아셨죠? 예. 그랬고, 이 종목 좀 단타 쳤습니다. 네, 단타. 제일바이오 8% 먹고 나왔습니다. 8%. 8% 먹고 나왔습니다. 예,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조금 못 먹었어요. 네, 좀, 예, 비싸게 사가지고요. 예. 오르는 거 보고 확인하고 사가지고 조금, 네. 좀 올랐을 때 사가지고, 예, 8% 먹고 매도했다. 매도. 네, 매도했습니다. 네. 조금 일찍 샀으면 한 10% 넘게 먹을 수 있는데 못 먹었습니다. 네. 더 이상 언급할 종목이 없습니다. 네. <laughs> 예, 다행히 오늘은 한 5종목 정도 매매를 했는데, 예, 거의 2종목 실패했고요. 두 종목 완전 실패했고, 예. 실패했더라도 막 몇십만 원 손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 개 합쳐봤자 한 15만원 손실이고, 그 다음에 삼성 출판사하고, 예, 제일바이오, 그 다음에 이게 누미가 아니고, 루트로닉, 예. 루트로닉은, 중간에 좀 제가 팔았어요. 이게, 예. 지금 10,150원일 때 10,100원에 좀 팔았다가, 다시 사가지고, 에이, 많이 못 먹었습니다. 하여튼, 에이. 너무 급하게 올라가지고, 좋은 자리거든요. 굉장히 좋은 자리 말씀드렸는데, 예. 좀, 어제 좀 사둔 게 있었거든요. 예. 조금 사둔 게 있어가지고, 너무 일찍 팔아버렸습니다. 네. 10,100원에 팔아버려가지고, 다시 좀 하다가 또 올라가더라고요. 다시 사는데, 아이, 좀 그렇습니다.
아니, 없습니다. 이제는 없습니다. 네. 아, 이거 좀 9,600원, 9,700원 사던 걸, 이거 17,000원 팔았으면 10% 수익이니까 굉장히 기분 좋은데, 그렇게 매매를 못했어요. 네. 오늘은 요것 때문에 아주 그냥, SK 우선주, 요것 때문에 아주 그냥, 밥맛이 뚝뚝 떨어지는 <laughs> 그런 겁니다. 아, 우선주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번 물리면 이게 방법이 없어서 그래요. 네, 해결, 그냥 손절 쳐야 돼요. 아셨죠? 그런 방법이 없어서. 우선주는 쉽게 그런 겁니다. 지금은 제가 봐서는, 제가 본다면 내가 다 너무 성급했어요. 우선주는. 항상 하지만 이거는, 지금 정도 사볼만 해요. 지금 정도. 근데 사지 마십시오. 이거 이 종목 보고 또 사실까봐 걱정되는데 사지 마세요. 우선주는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이 정도는 사볼만 합니다. 예, 19만원 정도는 사볼만한 금액인데, 아, 모르겠어요. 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좀 이거 금뜨 아니고 급락이기 때문에 또 조심하십시오. 이거 매매하지 마십시오. 하여튼 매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일단 저도 뭐 있는데 빠져나오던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기다려 본다. 네, 아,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래요. 믿는 구석이. 그래도 네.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럽니다. 아, 19만원에 사라고 제가 일단 써놨는데도 이거 이렇게 16% 하락하니까 19만원 매수라고 써놨었어요. 아, 19만원 정도 사라고. 근데 제가 20만원 위에 사가지고 지금 그런 겁니다. 예. 짜증납니다. 짜증. 예. 이런 거 다 공부를 해놓죠. 우선 예전에 예전에 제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네. 상한가 나온 다음에요. 이런 식으로, 네. 15% 빠지면, 예, 들어갈만 해요. 아셨죠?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요런 상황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 정도는 들어가면 한데, 지금 서로 위치도 틀리고, 네, 그래서, 아, 그랬습니다. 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우선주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우선주 얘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네. 네. 그다음에 좀, 그분 종목 좀 볼까요? 그분 종목 좀 보겠습니다. 더블 올려주세요. 이거. 아니, 그리고 1, 2 갖고 있는 종목 빠지던데. 아유. 네, 매매하시고요. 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예, 1% 정도 빠져야죠. 예, 빠져야 됩니다. 1% 정도 빠지고, 네. 코스닥 차트 보시면, 코스닥 업종 차트 보시지 않습니까? 네. 여기 지지하는 거 보셔야 돼요. 여기 630 보셨죠? 요 정도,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아, 제가 이 정도 사시라 말씀드렸잖아요. 5일선 안착하는지 여부 보고요. 안착을 좀 못하고 있어요. 5일선 지켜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셨죠? 5일선을 안착하시면 사시는 거예요. 안착을 못했어요. 안착이라는 의미를 좀 이해해 주십시오. 안착. 5일선에, 예, 이게 뭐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플러스가 나와야 됩니다. 5일선에 안착해야 돼요. 안착. 5일선 지금 안착이 아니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이걸 안착으로 생각하시면 주식 다시 배우셔야 돼요. 5일선 안착이 아니에요. 지금 5일선 다시 깨고 내려오고 있어요. 5일선 깨고서 645를 깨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5일선 깨다는 얘기는 다시 내려올 수 있어요. 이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5일선 안착 때 사시라고 말씀드렸어요. 5일선 안착에. 뭐 조금 사셨다 하더라도 많이 사시면 안 돼. 5일선 안착이 몰빵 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조금만 사세요. 조금만 사. 하락 구간에 하락 구간 말씀드렸잖아요. 20선 밑에는 무조건 하락 구간이라고요. 20선 밑에는 하락 구간입니다. 그래서 5일선 안착 사실 안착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다 오늘 외인과 기관이 한 700억 가까이 팔고 있는데 어떻게 안착합니까? 그렇죠? 네. 복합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복합적으로. 예, 무조건 안착, 5일선 안착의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안착이라는 거 5일선에 이게 안 들어와야 돼요. 아셨죠? 여기서 아셨죠? 5일선 지키고 보통 여기서 기본적으로 꼬리가 나온다든가 빨간색 조그마한 이런 도지 형태가 나온다든가 그게 안착이에요. 5로 갈수록 밀리죠. 이제 2시 넘어가 보십시오. 이제 막 불안하니까 더 빠질 것 같거든요. 거기다가 오늘 또 뭐 이상한 뉴스 나왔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홍콩 법안 해가지고요. 이게 이제 그 연구 여파가 뭐 미국하고 이제 중국하고 미국하고 다시 또 대판 싸울 것 같은 분위기. <laughs> 그렇게 나오니까 아셨죠? 네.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지금 덜 빠지는 겁니다. 지금 지수치고는 굉장히 덜 빠지는 거예요. 네. 현금을 좀 보유하고 계십시오. 아셨죠? 네. 안착을 해야 되는데 안착을 못 하고 있어요. 네, 안착을. 네. 추격 안 한다니까요, 지금. 네. 추격하는 분위기 아니에요. 좀 더 안착을 하면 살려고 했는데 안착을 못 하고 있어요. 안착은 종가로 봐야지 이런 걸 중간에 사는 게 아닙니다. 중간에 아셨죠? 네. 아, 그리고 지금 잡주들이 아까 말씀드린 뭐 스카이문 테크놀로지라든가 이런 잡주들이 막 아주 올라가자. 잡주들 테마주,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뭐가 있습니까? 그냥 테마주죠. 루미마이크로 테마주, 스카이문 테마주 이런 잡주들이 막 올라가고 있어요. 제약바이오 빠지고 그럼 지수가 밀리는 거예요, 당연히. 아셨죠? 꼭 그 대칭 관계를 사죠. 대체로 생각하시죠. 대체 관계로 하셨죠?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시장을 보는 데가 편해요. 아셨죠? 예. 시장이 강했다 그러면 뭐 이런 거 SK바이오랜드라든가 이렇게 SK 우선주 이런 게 이제 우선적으로 강하겠죠. 제약주가 어느 정도 시세가 내는 거죠. 지금 시장에 가장 주도했는 게 SK그룹주 아닙니까? 치매 관련주하고 간질 그 치료제 그것 때문에 치매 패치 뭐 품목허가 이런 것 때문에 그게 굉장히 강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호재가 안 먹히고 있어요. 오늘 예를 들면 에스티팜이다 그러면 에스티팜이라는 게 오늘 뉴스가 나왔어요. 아침부터 무슨 이제 임상 일상을 신청하겠다. 미국 글로벌 임상 일상 신청하겠다 했는데도 못 올라가고 있었어요. 좀 오늘 올라갔네요. 조금 올라갔네요. 아까 뉴스가 한 11시인가 10시에 떴는데도 많이 1% 상승밖에 안 했었어요. 조금 올라오네요. <laughs> 체면치레 하네요. 임상 일상 신청한다고 하는데, 예, 아까 보십시오. 이게 지금 최근에 올라온 겁니다. 제가 이게 보세요. 이게 뉴스 나왔는데도 많이 못 올라갔어요. 이게요. 예, 이해해 주십시오. 이게 호재가 안 막히는 거예요. 호재가. 예전 이렇게 호재가 하다 그러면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20% 막 10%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임상 일상 신청하는데 뭐 저기 대장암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게 호재가 안 먹힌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또 이제 내일 지나면 또 모르죠. 시장이 좋으면 또 이제 호재가 먹힐 수 있죠. 일단 사람들이 안 달려드는 거예요. 왜? 외인기관이 막 거의 막 엄청 팔아대고 있으니까. 예, 엄청 700억 정도 팔았나요? <laughs> 예, 700억 되네요. 700억. 예, 700억 정도 팔아대고 있으니까 섣불리 안 달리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호재가 떴는데도. 예전 같으면 1년 전만 하던 막 임상에서 나고 막 상한가 가는 자리 아닙니까? 왜 상한가 못 가잖아요 지금요. 시장의 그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중요해요. 아셨죠? 네. 또 뭐 한스바이오도 품목허가 났다고 해도 그냥 빌빌거리지 않습니까? <laughs> 한스바이오도 중국 허가 뭐 뼈 이식제 이런 부분 나오더라도 시장이 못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시장 분위기가 중요하다. 예. 비 오는 날이 일종의 비 오는 날이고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잘 안 먹혀요. 예, 또 20선 밑에서는 하락 구간입니다. 사람들이 신중합니다. 아유, 나는 나중에 살래 이런 식으로 생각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현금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어느 정도 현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성출판사 예외적인 케이스도 있죠. 네. 이 주식은 네, 바닥을 한 달간 다졌습니다. 꼭 명심해 주셔야 돼요. 그렇죠? 바닥을 한 달간 다졌다. 제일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종목들은 예, 바닥을 다졌어요. 예, 바닥을 다졌습니다. 아셨죠? 예, 바닥을 거의 다졌다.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거니까요. 이거요? 추가 상승입니다. 제가 봐도 제일바이오 추가 상승이에요. 추가 상승 왜 파느냐? 아, 또 사주면 되지 않습니까? <laughs> 내려오면. 팔고 사고 한다니까요. 삼성출판사 이것도 바닥을 아주 잘 다졌어요. 바닥을. 네, 바닥 아주 잘 다졌다. 한 달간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거다. 네, 내일 뭐 여기까지 가겠죠. 기분 여기까지. 27,000원, 28,000원까지 간다 봅니다. 내일 금요일인데 시장 좀 빠지지 않으려나요? <laughs> 모르죠. 이거 외인기관이 사야 올라가는 거죠. 지수 관련주니까요. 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네, 조금만 늦게 해가지고요. 네, 좀 늦게 해가지고 좀 매매 좀 하느라고 차분히 좀 매매하느라고요. 오전에 못 만들었습니다. 네, 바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후 3시에는 저기 방송을 못 하고요. 예, 저녁 8시 반에 하겠습니다. 저녁 8시 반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